세상에는 굉장히 많은 회사들에서 나온 다양한 모니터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포트키의 제품은 다른 제품들과 분명한 차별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반적인 모니터는 말 그대로 화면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카메라의 액정이 너무 작아서 안 보이거나 아니면 촬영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런 모니터인데, 이 포트키의 LH5C는 어떤 차별점을 가지고 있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게 HDMI 케이블인데 요거 말고 이렇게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USB 케이블을 카메라와 연결해주면 모니터에서 카메라의 다양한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다는 거죠. 노출은 당연하고요. 뭐 초점이라든지 기본적인 조작들을 카메라를 만지지 않고 모니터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게 이 포트키 LH5C라고 하는 모니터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실제로 어떻게 조작하는지는 뒤에서 보여드리고요. 기본적인 모니터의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니터 자체는 5인치의 모니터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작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7인치하고 5인치 중에 5인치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7인치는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이제 소니의 미러리스랑 딱 봤을 때 5인치가 이 소니 미러리스의 이 본체의 폭이랑 거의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소니 미러리스에서는 5인치를 선호를 하고요. 화면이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옆에 빛을 막아주는 이렇게 가림막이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건 이게 접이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분리할 때는 이렇게 빼줘야 한다라는 거. 가림막을 안 쓰실 분들 같은 경우는 옆에 있는 이 프레임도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배터리를 껴놨는데 요것도 기본 구성품이 아니거든요. 제품 자체는 굉장히 작고 가볍습니다. 무게가 약 178g이고요. 직사각형이고 나사선이 아래쪽 측면 이렇게 두 군데 나 있어요. 그리고 HDMI 단자랑 이제 헤드폰 단자 있고요. 상단에는 이 배터리를 분리시키는 푸시 버튼, 그 다음에 전원을 on off하는 레버, 그리고 이제 터치를 잠그고 열어주는 이 UI 잠금 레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요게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에 기본적으로 소니뿐만 아니라 여러 브랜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USB 케이블이 있고요. 모니터가 스폰지로 보호가 되기 때문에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 cold shoe mount가 기본 제공되기 때문에 별도의 액세서리 없이 배터리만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연결해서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호환성이 좋은 소니 NP-F 계열 배터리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큰 거 안 써도 이렇게 작은 배터리만 쓰더라도 약 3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모니터가 너무 무거워서 사용을 꺼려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작고 가벼운 크기와 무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오래 쓸 수 있는 거는 얘가 FHD 해상도의 모니터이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4K 막 닌자 이런 데다 끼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배터리 광탈하거든요.
근데 얘는 FHD 모니터이고 작고 가볍고 배터리 작은 걸 껴도 한 3시간 쓸 수 있으니까 외부에서 사용할 때에 이제 배터리 부담이 적다라는 게 굉장히 큰 강점 중에 하나입니다. 화면의 밝기는 800니트이고요. 아무래도 모니터다 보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모니터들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은 대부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DMI 케이블이 있는데 카메라와 모니터를 연결해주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Zebra, Pulse Color, Luma Wave, Focus Assist 여러 가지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동작은 이렇게 터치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요 버튼에다가 필요한 기능들을 내가 이제 바꿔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 2, 3, 4 4개의 버튼에다가 내가 많이 쓰는 기능 넣어 놓을 수 있고, lookup table 같은 경우도 USB를 통해서 연결해서 이렇게 저장해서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좀 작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강점이고요. 이렇게 USB 케이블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USB 케이블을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카메라에다 딱 꼽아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연결 옵션이 있는데 이때는 이제 원격 촬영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원격 촬영을 선택해 주고 나면은 카메라와 모니터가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 터치를 통해서 카메라 이렇게 눌러주시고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USB를 선택하시면 돼요. 왜냐면 USB로 연결이 된 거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카메라와 모니터가 연결이 되고요. 여기 상단에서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도 바꾸실 수 있고, 색온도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노출값 밝게 어둡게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어둡게 밝게 이런 식으로 카메라의 옵션을 여기서 편하게 바꿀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강점인 거죠. 초점 같은 경우도 이 모니터에서 이렇게 초점 영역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모드하고 영역을 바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카메라는 알파 7 R5인데 알파 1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모니터 연결하면은 화면에서 터치를 통해서 초점 영역을 바꾸는 것도 가능해요. 이렇게 기종마다 지원하는 메뉴 등은 좀 차이가 있는데 이 포트키 제품이 소니만 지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브랜드의 제품을 지원을 해요. 하지만 소니의 미러리스 카메라가 가장 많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 사용하시면서 모니터를 보면서 화면도 확인하고 메뉴를 제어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포트키의 LH5C 제품 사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럴 때 있잖아요. 이렇게 삼각대를 설치하고 여기다 카메라를 거치해 놓고 이거를 최대로 들어 올려서 약간 카메라의 높이가 한 2m 이상이 되게 배치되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카메라 화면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모니터를 이런 매직암 같은 데 연결해 가지고 이런 삼각대에다 고정하고 케이블만 위에 있는 카메라에 꼽아서 밑에서 보면서 제어를 한다거나 이제 그런 촬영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좀 더 활용성이 넓어지겠죠. 물론 아쉬운 거는 케이블이 너무 짧아요. 그리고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USB-C 타입을 양쪽으로 사용을 해서 좀 케이블의 호환성을 좋게 해줬으면은 훨씬 더 많은 활용이 가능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이런 USB 케이블을 사용했다라는 점은 좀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옆에 이렇게 USB-C 단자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전원을 인가를 해주면 USB를 통해서도 전원을 공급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카메라 리그 구성해가지고 V마운트 배터리로 전원을 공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V마운트 배터리에서 USB 꼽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배터리 무게를 줄일 수 있으니까 좀 더 부담이 없겠죠. 이렇게 박스 측면에 호환성 정보가 나오는데 알파1은 focus area가 가능하다고 표기가 되어 있어서 실제로 focus area를 이 모니터를 통해서 바꾸는 게 가능했고요. R5 같은 경우 여기 안 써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그 focus area는 지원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포트키 제품들이 계속해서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요? 다른 기종들도 포트키에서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포트키에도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연결해서 모니터의 기능도 하면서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는 모니터 포트키의 LH5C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